승격은 확정됐습니다만 그렇다고 해서 느슨한 모습을 보인다면 곤란하겠습니다.
Hello, everyone, and welcome to Emirates Stadium.
이번 경기는 에미레이츠 스타디움에서 펼쳐집니다. 아스날의 승리를 원하는 구너들의 함성이 경기장 전체를 뒤덮고 있습니다. 현재 날씨는 맑습니다. 오늘은 야간 경기로 진행되겠습니다. 오늘 경기는 한준희 해설위원과 함께 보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슛! 슈마이켈 선방! 공을 앞쪽으로 보냅니다. 역습 기회를 잡았습니다. 예측이 좋았습니다. 탄탄한 수비입니다.
냉정하게 잘 대처했네요.
거칠게 붙어보는데요.
네, 좋은 속공이었어요. 하지만 주변에 동료들이 있었으니까 슈팅까지는 어떻게든 날려보는 게 좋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수비가 읽고 있었네요.
수적으로 유리한 상황에서의 속공이었는데요. 아, 늦은 판단이 좀 아쉬웠습니다.
자, 연결되지 않습니다.
네, 좋은 속공이었어요. 하지만 주변에 동료들이 있었으니까 슈팅까지는 어떻게든 날려보는 게 좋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데얀 클루셉스키 오른쪽에서 치고 올라갑니다. 스네이더. 예, 그 어떤 수식어도 아깝지 않은 선수, 바로 리오넬 메시 선수입니다. 별명도 굉장히 멋지죠. 메갓, 메시아 뭐 이렇게 부르는 분들도 계십니다만 지금까지 보여줬던 그 실력과 기록을 살펴본다면 메시가 왜 메갓인지 메시아인지 확실히 알 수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메시 선수의 실력은 정말 몇 경기만 봐도 알 수가 있습니다. 그야말로 차원이 다른 경기력이라 할 수 있겠죠.
예, 이렇게 팬들의 기대를 저버리지 않고 매경기 훌륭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앞으로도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전진합니다. 데얀 클루셉스키. 과연 결과는 어떨까요? 호나우지뉴, 루메니게, 메시 에워싸고 있습니다. 루메니게 슛! 어, 여기서 들어갔습니다. 아스널 먼저 앞서 나가는데 성공합니다. 중원에서 볼을 뺏으면서 모든 것이 시작됐는데요. 어떻게 보십니까?
팀 전체가 역습 준비를 아주 잘했어요. 볼을 빼앗을 때부터 마무리까지 교과서적인 역습 공격을 보여줬습니다.
아스널 선제골로 앞서 나갑니다. 스코어 일 대 영.
한 골을 터뜨렸으니까 선수들도 조금은 여유가 생길 텐데요. 어떻게 하면 좋은 플레이로 이어갈지가 중요해지는 대목입니다.
데얀 클루셉스키 어떻게 할까요?
주목할 만한 두 선수가 만났어요.
어, 좋은데요?
아!
슛! 막아냈습니다. 슈마이켈 막았습니다. 야, 이걸 막아냈네요.
멋진 선방 보여주네요.
슈마이켈 훌륭한 선방을 보여줍니다.
대단한 선방이 나왔습니다.
전반전 첫 번째 코너킥입니다. 공 걷어냅니다. 캉테, 비에이라, 네스타, 전방으로 길게 이어줍니다. 레이카르트, 메시,
빠르게 움직여줘야 돼요.
서로 물러날 수 없겠죠. 스네이더, 메시, 전방으로 갑니다.
수적으로 유리한 상황에서의 속공이었는데요. 아, 늦은 판단이 좀 아쉬웠습니다.
직접 해결할까요? 좋은 볼터치. 자, 서로 만났어요.
조금 늦었네요. 좀 더 빨리 들어갔으면 훨씬 나았을 겁니다.
슈팅! 실수를 놓치지 않고 공을 뺏어서 슈팅까지 한번 해봤습니다. 데얀 클루셉스키, 데얀 클루셉스키, 리오넬 메시 붙었죠. 메시, 메시, 메시!
아,
지우베르토 시우바,
찔러주는데요.
옵사이드입니다. 네스타, 메시,
자, 여기서 판단 잘해야죠.
연결이 되지 않습니다.
네, 좋은 속공이었어요. 하지만 주변에 동료들이 있었으니까 슈팅까지는 어떻게든 날려보는 게 좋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자, 반격 찬스 빠르게 나가야죠. 스네이더,
There will be one minute added time.
루카 모드리치, 모드리치 패스 빠집니다. 휘슬 소리와 함께 전반전이 끝났습니다. 전반전 점수는 일 대 영입니다.
좋은 공격을 펼쳤던 만큼 가능하면 전반전에 동점까지 만들었으면 했는데요. 하지만 후반전에 얼마나 자기 페이스대로 경기를 가져갈 수 있을지가 관건이 되겠습니다.
양팀의 후반전 경기 시작합니다.
이 후반전을 어떻게 이끌어 나가느냐가 정말 중요한데요. 경기를 수비적으로 가져가면 골을 허용할 확률은 줄일 수 있겠지만 이기려면 결국 골을 넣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공수를 잘 조절해서 어떻게 역전할 것인가가 지금 시점에서는 정말 중요해 보이네요. 수적으로 유리한 상황에서의 속공이었는데요. 아, 늦은 판단이 좀 아쉬웠습니다.
리오넬 메시, 과연 결과는 어떨까요? 호나우지뉴, 호마리우, 어떻게 할까요? 받을 수 있을지. 자, 때립니다. 추가 득점에 성공합니다. 두 점 차로 벌어집니다. 한 박자 빠른 침투 패스를 받아서 골까지 연결시키는 굉장히 멋진 플레이가 나옵니다.
아주 좋은 그림이었어요. 무엇보다도 패스 타이밍이 훌륭했고요. 패스 받는 선수도 대단히 좋은 움직임을 보여줬습니다.
아스널 한 골 더 추가하면서 이 대 영을 만들었습니다. 슈팅! 캉테, 루메니게.
빠르게 올라가야죠. 네, 좋은 속공이었어요. 하지만 주변에 동료들이 있었으니까 슈팅까지는 어떻게든 날려보는 게 좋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자, 갑니다. 들어갑니다. 이제 딱 한 점 차. 자, 이제는 딱 한 점 차.
The attendance for this match was sixty-one thousand fifty-two.
중원에서 볼을 빼앗으면서 역습이 시작됐는데요. 어떻게 보십니까?
팀 전체가 역습 준비를 아주 잘했어요. 볼을 빼앗을 때부터 마무리까지 교과서적인 역습 공격을 보여줬습니다.
이제 한 점 차, 이 기세로 어디까지 갈 수 있을까요?
후반 이른 시간대 득점하는 것이 중요한 상황이었는데 그걸 해냈습니다. 이 경기 승자 누가 될지는 다시 미궁으로 빠집니다. 공수전환 좋아요.
서로 물러날 수 없겠죠?
공간으로 패스합니다. 수적으로 유리한 상황에서의 속공이었는데요. 아, 늦은 판단이 좀 아쉬웠습니다.
루메니게 역습입니다. 자, 서로 만났어요. 잘 노렸지만 연결되진 않았습니다.
네, 좋은 속공이었어요. 하지만 주변에 동료들이 있었으니까 슈팅까지는 어떻게든 날려보는 게 좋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때립니다. 들어갑니다. 동점골이 나왔습니다. 드디어 드디어 동점. 특기인 역습으로 골까지 기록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역습의 짜임새도 훌륭했습니다만 그러려면 뒤에서 잘 받쳐줘야 되거든요. 팀 전체가 선수비 후 역습이라는 전술을 아주 잘 이해하고 있네요.
결국엔 동점골까지 만들어냈습니다.
이런 강팀끼리 붙었을 때는 좋은 기회가 그렇게 자주 오는 건 아니거든요. 기회가 왔을 적에 확실히 챙기는 쪽이 결국 승리를 가져갈 것 같습니다.
Substitution for Arsenal, number twenty, Romario.
양팀 모두 같은 타이밍에 벤치가 움직입니다. 캉테 스로인 끊었습니다.
Number eighteen, Karl-Heinz Rummenigge.
서로 물러날 수 없겠죠?
Coming on the field, number fourteen, Rafael Leao.
스루 패스합니다.
Number thirty-nine, Rashford.
공간을 노립니다.
Substitution.
코너킥인가요? 아, 골킥이군요. 패스 차단, 공을 가져옵니다.
이거는 상대를 잘 읽었죠. 멋진 플레이입니다.
호나우지뉴 왼쪽에서 치고 올라갑니다.
뒷공간 노리는데요.
하파엘 레앙
좋아요.
반칙을 당했습니다.
일단은 막아냈습니다.
직접 노리기엔 각도가 조금은 어렵습니다. 과연 어떤 선수를 바라보고 있을지요? 때립니다.
있어요!
역전! 역전골입니다. 아스널 역전골이 들어갑니다. 경기 뒤집습니다. 제대로 보고 노린 슈팅, 수비수를 뚫고 골대로 들어갑니다.
키퍼 입장에서는 막기 힘든 슈팅이었어요. 정확한 볼 컨트롤이 빛을 발했네요.
용병술에 적중했습니다. 득점을 기록하는 하파엘 레앙.
감독의 용병술이 빛을 발하는 순간입니다. 교체 직후에 골을 넣었으니까 남은 시간 동안은 더 기대해봐도 되겠죠. 대단합니다.
아스널 드디어 한 골 앞서 나갑니다.
아스널로서는 이 시간대에 이렇게 골을 넣으면 팬들도 열광할 수밖에 없습니다.
패스로 연결합니다.
이 시간대에 실점하면 큰일이죠. 수비에 집중해야 합니다.
자, 역습 기회입니다. 자, 연결되지 않습니다. 지우베르투 시우바 한 번의 롱 패스. 메시, 메시
정말 아쉽네요. 그래도 마지막까지 압박하면서 적극적으로 움직여야 합니다.
앞으로 찔러줍니다.
이야, 흐름 좋아요. 시간이 얼마 안 남았어요. 어떻게든 막아내야 합니다.
뒷공간으로 스루 패스.
Four added minutes has been indicated.
네, 빠르게 예측하고 차단했습니다. 전방으로 길게 연결합니다. 아스널 이제 무리할 필요는 없으니까요. 연결이 되지 않습니다. 아, 여기에서 자책골이 들어갔습니다. 여기서 이렇게 뼈아픈 실수가 나왔습니다.
아, 이런 사고가 나오나요?
아, 방금 장면은 상당히 좀 아쉽게 보이는데요.
아, 이게 아니었으면 아직 한 골차를 유지했을 텐데 말이죠.
오늘 경기 여기서 종료입니다. 치열한 경기였지만 오늘은 무승부로 끝났습니다. 오늘 경기 어떻게 보셨습니까?
선수 개개인의 뛰어난 기량이 돋보인 플레이, 조직력이 빛을 발했던 장면 모두 확인할 수가 있었거든요. 축구가 이렇게 매력적인 스포츠라는 걸 다시 한번 확인시켜준 경기였습니다.
And now, to all members of the crowd, I'd like to ask you to join me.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지금까지 한준희 해설위원과 함께 보내드렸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